겨울의 끝자락에서 강추위가 계속되고 있습니다. 오늘과 내일 막바지 겨울 추위가 절정에 달하겠는데요. 현재 부산의 기온은 영하 2.2도, 체감온도는 영하 7도 안팎에 머물고 있고요. 내일 아침도 영하 4도로 춥겠습니다. 금요일인 모레 낮부터 기온이 오르며 초봄에 점차 가까워지겠습니다. 추위 속 남부지방을 중심으로 구름이 많이 지나고 있습니다. 오후부터 점차 맑아지겠고요. 동쪽 지역으로는 건조특보가 확대 강화됐습니다. 부산에 내려진 건조 경보는 나흘째 계속되겠고요. 당분간 뚜렷한 비 소식이 없어서 메마른 날씨가 이어지겠습니다. 오늘 아침도 어제만큼 춥습니다. 현재 기온 부산이 영하 2도, 울산은 영하 3도를 가리키고 있고요. 한낮 기온은 부산과 거제가 5도, 양산과 진주가 6도로 어제와 비슷하겠습니다. 현재 동해남부 먼바다에 풍랑주의보가 계속되고 있습니다. 바다의 물결은 최고 2.5m까지 다소 높게 일겠고요. 동쪽 해안가에 너울성 파도가 넘나들겠습니다. 강추위는 내일까지만 견디시면 되겠습니다. 모레부터 평년 기온을 회복하며 날이 온화해지겠고요. 주말에도 비 소식 없이 초봄만큼 기온이 오를 전망입니다. 날씨였습니다.